감사합니다.
노래 안 불러?
노래 안 부를 건데. 노래 안 부를 건데?
알았어. 노래 안 부르면 뭐 할 수 없는 거고.
응. 나 빨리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사,
결혼 몇 주년이지? 삼십오
삼십사.
삼십사 주년 결혼식을 축하합니다.
오십구잖아.
축하합니다.
합니다.
조명 끄세요.
감사합니다.
어, 빨리 꺼.
아, 역시 세네.
아, 내리고. 아, 뭐 며칠 전에 또 와이프 생일이라 그래가지고 또 애들 모여서 했는데 오늘 결혼식 삼십사 주년입니다. 그래서 삼십사 주년인데 어, 또 애들하고 나가서 먹자고 하는데 와이프가 감기 또 심해가지고 그냥 집에서 코다리, 코다리 이렇게 또 애들이 시켰네요. 코다리 시켜서, 어, 집에서, 어, 간단하게 한번. 어이구, 뭐 이런 게 또 코다리가 이런, 이런 게, 이런 게 있네요. 뭐 애들 아니면 뭐 애들이 아니면 코다리가 뭐 이런 게 있는지 아니면 뭐 식당에서 토막 나오는 그런 코다리만 있는 줄 알지 이런 코다리 있는지는 몰라요. 요새는 뭐 그냥 별로 음식이 다 있어가지고 시키면 별 이상한 음식이 다 오더라고요. 하여튼간 뭐 애들이 또 이렇게 음식을 또 시켜서, 어, 저녁 식사를 간단하게, 아, 준비했는데, 아, 기쁜 마음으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